배달되는 한집 배송 역사 수업. 나이 불문, 직업 불문, 장소 불문. 그곳이 어디든 기꺼이 달려가는 맞춤형 오픈 클래스. 주문 즉시 신속 배달. 출장 강의 갑니다. Let's go! 특별한 클래스를 원한다면 지금 즉시 주문하세요. 선을 넘는 클래스 coming soon.
만나면 좋은 친구 MBC.
화장실 자주 가시네요? 갔다 와도 자꾸 마렵네. 형, 그거 질환이에요. 질환? 진짜? 시작하세요. 카레토 포텐.
독일에서 개발된 생약 성분 함유.
야뇨, 잔뇨, 빈뇨엔 판매 일 위! 카레토 포텐! 약이나 다르죠? 밤에도 안 깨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MBC 구삼공 뉴스입니다. 아침부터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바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후 들면서는 눈으로 바뀌고 갈수록 추워질 거라는데요. 자세한 날씨 소식 기상센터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금채림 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아침부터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조금 전 올림픽대로 씨씨티비 화면인데요. 도로에 빗물이 젖어 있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나무와 카메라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 이에 따라서 해안과 충청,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경남 남해안 지역에 최고 육십 밀리미터, 서울 등 그 밖의 전국에 오에서 많게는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예상되고요. 오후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겠습니다. 따라서 내륙 대부분 지역에서 첫눈이 내리는 건데요. 서울에도 첫눈이 내린다면 작년보다는 구 일, 예년보다는 일주일가량 느린 겁니다. 다만 진눈깨비가 아닌 강하고 무거운 눈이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모레까지 강원 내륙 지역에 최고 이십 센티미터 이상, 전북 동부에 십오 센티미터 이상, 경기 동부에도 십 센티미터 이상의 큰 눈이 예상되고요. 서울에도 삼에서 팔 센티미터가량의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눈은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강하게 집중되겠습니다. 날도 갈수록 추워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구 도로 아침 기온과 비슷하겠고요. 내일 아침엔 서울의 기온이 일 도, 금요일에는 영하 삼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찬바람이 불며 더 춥게 느껴지니까요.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
어젯밤 경기 화성시의 한 모텔에서 불이 나 열다섯 명이 다쳤고 오십 대 남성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건물 일 층에서 시작된 불로 순식간에 사 층까지 연기가 번져 소방당국은 한때 대응 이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사건 사고 조건희 기자입니다.
창문에서 시커먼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소방관은 계속해서 물을 뿌립니다. 어젯밤 열 시 십 분쯤 경기 화성시 봉담읍의 한 사 층짜리 모텔에서 불이 났습니다.
티비 보다 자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사이렌이 울리니까 연기가 이제 차니까 어떤 사람은 팬티만 입고
불은 모텔 일 층 화장실에서 시작됐는데 순식간에 사 층까지 연기가 번지며 투숙객 스물두 명이 대피했습니다. 지하 보일러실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쪽문입니다. 일 층에 불이 크게 나자 투숙객들은 지하에 모인 뒤 이곳으로 급히 대피했습니다. 소방당국은 다수의 인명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해 신고 발생 약 십 분 만에 대응 이 단계를 발령한 뒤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 불은 사십 분 만에 완전히 꺼졌지만 투숙객 세 명이 크게 다치고 열두 명은 연기를 들이마시는 등 경상을 입었습니다. 이 중 이 층 객실에 머물던 오십 대 남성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는데 심폐소생술에 따라 맥박은 돌아왔지만 의식은 회복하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불이 난 모텔은 근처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세를 내고 장기 투숙을 하는 곳으로 외국인 노동자도 상당수 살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분들은 외국인들이 특히 이제 많은데 막 이 층에서 뛰어내려서 막 맨발로 그냥 보따리 하나 들고 도망가고 막 음. 잡으러 온 줄 알고.
소방당국은 자다가 깨보니 화장실 쪽에서 불이 나고 있었다는 모텔 주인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건희입니다.
선거법 위반 재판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받으며 위기에 몰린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위증교사 사건에서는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통상적 증언 요청과 크게 다르지 않아 위증을 요구했다고 보기 어렵다는 게 재판부의 판단입니다. 유서연 기자입니다.
지지자들의 연호 속에 법원에 나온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일 심 법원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대표가 위증을 하도록 할 고의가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대표는 이천십팔 년 경기지사 선거 후보 토론회에서 앞서 벌금형을 확정받았던 검사 사칭 사건에 대해 누명을 썼다고 말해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검찰은 이 재판 과정에서 이 대표가 전 성남시장 비서였던 김진성 씨에게 거짓 증언을 하게 했다며 두 사람 모두 재판에 넘겼습니다.
지나간 일이니까 또 기억을 좀 되살리셔가지고요. 있는 대로 한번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재판부는 이 대표가 김 씨에게 전화해 이야기한 내용이 위증을 요구하는 대화라고 해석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김 씨에게 보낸 변론 요지서 역시 김 씨의 기억을 상기시키려는 목적이라 피고인으로서의 방어권 범위를 벗어나지 않았다고 봤습니다. 이 대표가 김 씨에게 자신의 주장을 여러 차례 설명하긴 했지만 이게 거짓 진술을 요구한 건 아니라고도 했습니다. 위증 혐의를 받는 김진성 씨에 대해 재판부는 몰랐던 내용인데도 전 성남시장으로부터 들어서 아는 것처럼 허위 증언을 했다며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앞서 이 대표에게 위증죄 최고형인 징역 삼 년형을 구형한 검찰은 김 씨의 위증 행위는 유죄로 보면서 이 대표에게는 무죄를 선고한 법원 판단을 납득하기 어렵다며 항소할 방침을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유서영입니다.
무력 충돌 중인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사이 휴전 합의가 임박했다고 미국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왕종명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백악관은 긍정적인 표현을 거듭 사용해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사이 휴전 협상이 타결에 근접했다고 밝혔습니다.
We believe we're close. The conversations that Amos had uh, were very positive. Um, and we, as I said earlier, we believe the trajectory is, is going in the right direction.
다만 모든 것이 끝날 때까지 아무것도 끝난 게 아니라면서 성급한 단정을 경계하며 협상 관련 세부 사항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측도 유엔 무대를 통해 내각이 오늘이나 내일 중 협상안 수용 여부를 최종 결정할 거라며 휴전 성사가 초읽기에 들어간 상황임을 인정했습니다. 대신 어떤 조건으로 휴전이 성사되더라도 레바논 남부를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은 유지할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I think for us it's important what will happen after, that uh, Hezbollah will not be allowed to come back to the fence, and we will do whatever is necessary to guarantee it.
미국이 양측에 제시한 합의안에는 이스라엘이 레바논 남부에서 철수하고 헤즈볼라는 중화기를 리타니강 북쪽으로 이동시키는 조치와 함께 육십 일 동안 휴전 과도기를 갖도록 했습니다. 휴전이 성사된다면 가자 전쟁 발발 일 년여 만에 포성의 크기가 줄어듭니다. 하지만 이미 레바논 측 사상자만 만 팔천 명이 넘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왕종명입니다.
미국 법원이 트럼프 당선인의 이천이십 년 대선 결과 뒤집기 사건에 대한 형사 기소를 기각했습니다. 트럼프의 사법 리스크는 사실상 해소된 모양새입니다. 뉴욕에서 임경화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미국 워싱턴 디씨 연방법원이 트럼프 당선인이 받고 있는 이천이십 년 대선 결과 뒤집기 사건에 대한 형사 기소를 기각했습니다. 앞서 잭 스미스 연방특별검사는 법원에 관련 혐의 기소를 기각해달라고 공식 요청했습니다. 스미스 특검은 이와 별개로 제십일 순회 항소법원에 기밀문서 유출 사건과 관련해 트럼프를 공동피고인에서 제외해줄 것도 요구한 상태입니다. 이 사건 역시 곧 법원에서 기각 결정이 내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스미스 특검은 법원에 제출한 여섯 쪽 분량 문서에서 헌법에 따라 피고인이 취임하기 전 사건을 기각해야 한다는 것이 법무부 입장이라면서 사건 포기 이유를 밝혔습니다. 미국 법무부는 현직 대통령에 대한 기소는 대통령직 수행에 대한 간섭으로 보고 재임 중인 대통령에 대해 기소하지 않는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은 필요하다면 기소가 아닌 탄핵 절차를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내용이 없고 무법한 사건이었다며 민주당이 정적인 나를 상대로 한 싸움으로 일억 달러가 넘는 세금이 낭비됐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취임 즉시 스미스 특검을 해임하겠다고 공언해왔지만 현지 언론은 스미스 특검이 해임 전 자진 사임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는 두 연방 사건 외에도 조지아주 대선 결과 뒤집기 혐의와 뉴욕 성추문 입막음 돈 지급 사건으로도 각각 기소된 바 있습니다. 조지아 사건은 재판이 중단된 상태며 뉴욕 사건 역시 최근 검찰이 재판 중단을 요청해 모두 흐지부지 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뉴욕에서 MBC 뉴스 임경아입니다.
북한이 러시아에 공급했던 단거리 탄도미사일의 생산시설을 확장하고 있다는 미국 싱크탱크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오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국 제임스 마틴 비확산 연구센터 씨엔에스는 지난달 초 촬영된 민간 위성업체의 위성사진을 분석한 결과 함경남도 함흥 룡성기계연합기업소 내에 있는 이월 십일일 공장에서 이 같은 움직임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씨엔에스의 분석에 따르면 해당 위성사진에서는 건설 중인 추가 조립시설과 근로자들을 위한 주택으로 보이는 새 건물들이 관찰됐고 북한 당국이 단지 내 지하시설의 출입구를 보강하는 듯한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이어서 이 시각 증권 시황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시장 친화적이고 점진적인 관세 인상을 옹호하는 것으로 알려진 스캇 베센트가 트럼프 이 기 정부의 재무장관으로 지명됐다는 사실에 안도하며 올랐습니다. 빅테크 희비는 엇갈렸는데 엔비디아는 미국 정부가 대중 반도체 추가 수출 제한 조치를 내놓을 수 있다는 전망에 하락했습니다. 이 가운데 국내 증시는 하락세를 기록 중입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 지수는 십일 점 팔일 포인트 하락한 이천오백이십이 점 오삼 포인트로 코스닥은 영 점 구 포인트 하락한 육백구십오 점 구삼 포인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양시장에서 개인만 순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의 희비가 엇갈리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이 거래일 연속 오르며 오만 팔천 원 선으로 올라왔습니다. 반면 엔비디아가 하락한 가운데 연관성이 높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내림세로 출발했습니다. 전장에서 일제히 강세였던 이 차 전지주는 현재 엇갈린 흐름을 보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하락하지만 포스코홀딩스와 삼성에스디아이는 강세입니다. 한편 이스라엘과 헤즈볼라의 휴전 합의 임박 소식에 방산주가 하락세입니다. 이 시각 현재 일본 증시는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화요일 구삼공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기분 좋은 날을 보내드립니다.
신인 강사 초등 데뷔, 수학의 신인 강사.